<clears throat> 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정 본부장입니다. 예, 아홉 시 삼십사 분입니다. <clears throat> 아홉 시 삼십사 분이에요. 예. <clears throat> 재빨리 나왔습니다. 아홉 시에. 재빨리 나와가지고 오늘 <clears throat> 휴가 끝나고 <clears throat> 첫 출근인데 오자마자 아주 그냥 직원들이 아주 그냥 군기를 좀 강하게 잡았어요. 뭐 군기라기보다는 우리 조직에 원래 두 가지가 있어야 되잖아요. 사기랑 군기. 군기라는 것은 어떻게 말하면 이제 규율이죠. 그 사기라는 것은 뭐죠? 사기는 어떻게 보면 motivation이에요. Motivation과 룰은 늘 같이 가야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갑자기 이제 뭐 <clears throat> 본론으로 들어간 건 아닌데, 제가 늘 중요시 여기는 것이 바로 그 룰과 motivation입니다. 룰이 너무 강해도 안 되고 motivation이 너무 또 많아도 안 돼요. 예, motivation이 너무 많아서 <clears throat> 일을 시키게 되면은 motivation이 없을 땐 뭘로 움직이겠습니까? 그렇다고 또 룰만 가지고 또 사람을 움직이게 하려면 사람들이 붙어있진 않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뭐 이렇게 옷이라도 이렇게 좀 깔끔하게 입고 다니면서 직원들한테 예의를 갖추려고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, 저 사람이 그래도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 조직에 또는 자기들의 모여있는 직장으로 올 때 자기의 어떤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모습이 있나 보구나 라는 것을 내 마음속을 까뒤집어줘서 어떻게 알겠습니까? 몰라요. <clears throat> 인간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대로 <clears throat> 이해하는 동물입니다. 그래서 어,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다 뭐 직장 생활을 초찬, 초년생이나 또는 뭐 <clears throat> 삼십 대 초반이나 이십 대 후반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건데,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것들로 인해서 나를 알아주겠지라고 생각하시면 큰 코 다치는 거예요. 이 세상이라는 것은 그렇게 눈에 보아주는 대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봐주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혹시 아시겠지만, 뭐 이 영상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, 뭐 제가 지식을 전달한다든지 또는 뭐 저의 어떤 경험을 전달한다든지 그런 걸로 이걸 생각하신다면 여러분들 오산이에요.
이 영상의 가장 개념은 뭐냐면 그냥 같이 느끼는 겁니다. 리얼이에요, 리얼. 그냥 어, 가공되지 않은 이야기를 그냥 리얼로 느낀다. 이, 이게 이 영상의 가장 큰 목적입니다. 멘토라는 게 그거잖아요, 사실은. 우리가 뭐 가르쳐주, 내가 선생님처럼 누굴 가르친다든지, 여러분들한테 내가 뭐 누구한테 들었던 얘기를 얘기해 준다든지 이런 것이 아니라 누구한테 들었던 얘기도 나의 생생한 리얼로 토해서 말해주는 겁니다. 내가 먹고 나서 <clears throat> 들었던 얘기를 받아 적기로 받아 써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닌 거죠. 이미 뭐 구독자분들은 그걸 느끼시고 계시면 좋고, 어, 그걸 반드시 느끼면서 알고 계시면서 이제 이 영상을 들으셔야 된다는 거예요. 뭐 감히 제가 이제 Holy, Holy Bible 성경에다 빗대어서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, 우리 성경이 왜 우리가 읽으면 읽을수록 감칠맛이 납니까? 그런 얘기들이 다른, 다른 사람은 할 수 없을까요? 응? 뭐 알파 오메가 이런 얘기를 누가 할 수 없을까요? 그게 아니죠. 그 얘기가 주는 진, 생생한 진심이지, 진심. 음. 진심입니다. 그리고 그 진심이라고 느껴질 만큼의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어, 증언해준 증언. 음? 아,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. 물론 뭐 제가 뭐 감히 어, 성경에 빗대는 것은 아닙니다만은, 그래서 저는 그래요. 이게 뭔가 생생한 리얼이어야 된다. 예? It's a real story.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. 리얼 스토리. 그리고 저는 인생의 늘 모, 모토가 제 조직에서 그렇지만 가르치지 않고 리드하랍니다. 누굴 가르치려고 들면은 누구도 내 밑에 있지 않아요. 리드해야지, 리드. 우리가 남녀가 이제 탱고를 추, 추면은 춤을 배워서 추는 게 아니라, 그렇죠. 춤을 다 어떻게 배워서 추겠습니까? 둘이 같이 추는데. 한 사람이 약간 반 스텝을 리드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그 느낌을 가지고 따라오는 거죠. 그걸 따라가면서 몸을 느껴서 따라가는 그 사람의 맛이 그렇게 재밌대요. 춤을 출 때. 이게 반 스텝을 따라가는 느낌. 이 마치 몸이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그 뭔가 앙상블 같은 느낌. 이걸 뭐 둘이 뭐 어느 정도는 외워야 되겠죠. 근데 한 오십 퍼센트 정도를 외우고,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기본 지식이지. 그리고 오십 퍼센트 이상은 뭐다? 서로의 감각이 앙상블이 돼가면서 따라가는 것. 이게 어떻게 보면 진정한 멘토라고 생각하고 진정한 에, 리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<clears throat> 오면서 뭐 이런저런 생각을 좀 했는데, 오늘 사실 좀 날씨도 좀 답답하고 후답답하고 어, 좀 많이 좀 지쳐가는 느낌, 직원들도 그렇고 좀 더워서 그런지 많이 좀 지치는 느낌이 좀 있긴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벌써 상당히 무더위가 오랫동안 지속됐잖아요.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올해는 특히 여름이 더위, 더, 더위가 빨리 왔어요. <clears throat> 오히려 뭐 비가 많이 오는 것 때문에 걱정했던 것이 아니라 무더위 때문에 더 고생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사무실은 시원하다 그러지만 그게 이상하게 또 사무실이 시원해도 밖에 그 더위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. 확실히 그 참 인생 오묘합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, 사실 요즘 왠지 그런지 모르겠는데 <clears throat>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들이 자꾸 자꾸 많아지는 것 같아요. 옛날에는 아 이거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? 하면서 <laughs> 생각이 안 나는데 요즘은 자꾸 이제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득도를 했나 봅니다. 아니면 뭐 여러분들한테 좀 진심으로 다가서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<clears throat> 어떻게 보면 뭐 이 방송의 컨셉을 잡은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. <clears throat> 음. 뭐 첫 번째는 어쨌든 간에 뭐 제가 지금 현재 현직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. 유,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다 이제 사실 자기 직책을 유지하면서 그것도 뭐 임원 정도를 하고 있으면서 이거랑 방송을 찍는다? 불가능합니다. 예, 임원은 일단은 회사에 모든 걸 바쳐야 되는 사람인데 이런 영상을 찍을 수 있다? 불가능하고 이런 걸 설립할 수도 없어요. 예. 저는 이제 우리 회사에 들어오기 전에 이 뉴스룸을 설립을 했고 또 이런 비영리 단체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가능하고, 또 제가 서-, 유난히 또 성실한 사람이라 이게 아홉 시까지 근무를 하고 나와서 이렇게 할 정도의 열정이 있는 거죠. 또 토요일 날 또 제가 한마디로 얘기하면 제 사생활이 없어요. 예, 사생활이 없습니다. 어떻게 보면 건, 상당히 건실하게 사는 거죠. 예, 제 인생을 다 바쳐가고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, 아무튼 뭐 제 자랑을 자꾸 <coughs> 짓거릴 게 아니라 오늘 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, 어, 제목이 이렇게 썼어요. 어, 대중호소력의 가장 큰 길은 대중을 호소, 대중호소력이, 우리 대중, 대중동원력이라고도 하는데, 대중한테 호소하고 대중한테 뭔가 동, 대중을 동원할 수 있는 가장 큰 호소력은 뭘까? 여러분들 뭐 유튜버도 마찬가지야. 뭐 백만 유튜버 뭐 이런 것도 있지만, 유튜버가 됐든 아니면 정치인이 됐든 아니면 뭐 어떤 기업이 소비자가 됐든 그들한테 뭔가 유, 뭔가 특히 이제 한 사람이 뭐 개인으로 따집시다. 뭐 기업 마케팅까지 갈, 갈, 갈 필요는 없고, 한 개인이 누군가한테 뭔가 대중을 호소할 수 있는 가장 큰 방법은 뭘까? 왜냐면 이걸 보시는 분들은 어쨌든 개인이잖아요. 기업 마케팅 전문가들이 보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십, 삼십 대들 앞으로 뭘 하시든 간에 그분들은 나중에 뭐 씨이오가 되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되실 수도 있어요. 트럼프 같은, 도널드 트럼프 같은 사람이 될 수도 있고, 뭐 바이든, 조 바이든 같은 사람이 될 수도 있고, 또 뭐 우리한테는 욕을 먹지만 뭐 푸틴 뭐 이런 분들이 될 수도 있어요. 푸틴도 거기서는 영웅이에요. 그, 그 나라에서.
뭐 지금 윤석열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일단 호소력이 있었던 겁니다. 누군가한테. 그럼 그 호소력의 가장 큰 핵심이 뭘까? 뭘까요? 왜 수많은 사람들이 겨루는데 유독 호소력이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? 응? 그 호소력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제 표지에다가 아돌, 아돌프 히틀러의 사진을 올려놨죠. 아돌프 히틀러를 개인적으로 참 연구도 많이 했습니다. 좀 정치학과 나와서 그런 것도 있고. 정치학의 어떤 모델과 표준이죠, 그 사람은. 자, 아돌프 히틀러가 어떤 사람입니까? 학교 정규 교육을 제대로 이수하지 못한 사람이죠. 뭐 빈 미술학교도 못 들어갔고 결국은 가고 싶었는데도. 도시를 전전하던 논팽이, 부모님이 대단한 뭐 귀족도 아니고 그냥 세관 공무원, 세무 공무원. 아버지는 나이가 많고 어머니는 어린 여자. 또 아버지 엄마는 또 무슨 뭐 이해는 못하겠지만 아무튼 뭐 사촌지간이라 그러고. 또 어머니가 나중에 또 암으로 죽어요. 예. 그러다가 이제 일 차 세계대전이 터져가지고, 어, 일반 병사로 입대를 합니다. 근데 입대를 해가지고 또 뭘 하냐면 무슨 연락병 같은 거래요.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<laughs> 일 차 세계대전 동안에 얼마나 열심히 그 군복무를 했는지 뭐 어떤 장군이라든지 무슨 뭐 심지어는 무슨 뭐 조금 중위 같은 거라도 하지 않고 일반 병사가 장군도 아니고 말이야. 아, 일 급 철십자, 이 급 철십자 훈장을 받았어요. 그것도 두 개나 받았어요. 철십자 훈장을 두 개나 받았어요. 대단한 거죠. 뭐 그렇다 쳐요. 뭐 그렇다 치고 그러고 나서 뭐 제대를 해가지고 나왔는데 또 무슨 어떤 정당에 들어가가지고 그것도 기존엔 자기가 정당을 만든 것도 아니야. 어? 독일 사회주의 노동자당이라는 곳을 자기가 들어갔어. 나, 들어갔습니다. 그러니까 나치라는 당이 있었어 원래. 응? 거기 들어가가지고 말단으로 들어가가지고 <clears throat> 그 말단으로 들어간 당에서 자기가 이 사람들 보니까 이 패전 독일에서 이 사람들이 맨날 불평이나 하고 맨날 무슨 뭐 이 나라가 잘못했다, 누가 잘못했다, 맨날 남의 남 탓이나 하고 이러고 있으니까 그걸 비판하면서 자기가 당신들 왜 이렇게 사느냐, 어? 우리 스스로 이끌어야지 무슨 소리를 하느냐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해서 이 년 만에 천구백삼십일 년에 입당을 해가지고, 아, 천구백이십일 년인가 그때 입당을 해가지고 만 삼 년 만에 이천이십삼 년인가 이십사 년에 그냥 당수가 돼버려요. 음, 그 당에. 어?
독일 사회주의 노동자당. 그리고 나중에 뭐 삼십삼 년 정도인가요? 그때 아마 총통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사십오 년에 죽으니까 총통 생활을 십이 년 했고 삼십일 년에 아마 총리 같은 걸 했을 거예요. 그래서 삼십일 년부터 따지면은 사십오 년이니까 십사 년을 했고요. 삼십이 년부터, 삼십삼 년부터 치면은 십이 년을 총통을 했습니다. 그래서 자기가 이제 오십육 세에 죽었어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마흔, 총통은 이제 마흔네 세 된 거죠. 그리고 이제 총리는 마흔둘에 된 거고. 예. 그리고 이제, 에, 실제 정당에 입당을 한 것은, 나치에 입당을 한 것은 스물, 몇입니까? 서른둘인가 그래요. 서른둘. 예. 서른둘에 입당을 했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생각할 때는 이 사람이 상당히 무슨 뭐 재수가 좋고, 예를 들면 뭐 대박이 나가지고 이제 이렇게 된 것 같지만, 실제로 보면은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사람은 또 <clears throat> 한량제사를 할 때도 그냥 뭐 예를 들면 뭐 왔다 갔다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그냥 저녁 오페라 보고 공연 보러 다니고 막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남들 같은 경우는 뭐 술 마시고 다니고 여자 꼬시고 다니고 뭐 어, 이상한 불황배 같은 행동도 하고 막 이랬을 거 아니에요? 자기도 뭐 특별한 직업도 없고 말이야. 어떻게 보면 사회가 혼란하면 막 사회에 대해서 불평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우리가 뭐 독일 민족이 최고고 뭐 이런 생각을 했단 말이죠. 생각해 보십시오. 우리나라가 지금 예를 들면 육이오, 육이오 직후에 다 막 이렇게 막 폐허, 폐허가 되어 있고 막 잿더미가 되어 있는데 어떤 사람은 막 이 잿더미에서 자기가 솔직히 이 나라가 최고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까? 뭐 오천 년 역사 백의 민족이라고 하지만 그렇게 생각이 들까요? 자기 부모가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양반집도 아니고 어떻게 뭐, 뭐 대단한 뭐 자부심을 가져줄 만큼의 핏줄도 아닐 텐데 그냥 어떻게 보면 본인이 가지고 있지도 않은 어떤 존재를 자랑스럽게 여긴 거예요. 뭐 재밌는 건 이 사람 또 오스트리아 사람이야. 독일 사람도 아니야. 물론 독일, 오스트리아가 다 뭐야 게르만 민족이 맞지만 유럽은 그렇게 민족이라는 개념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. 사실은 뭐 국가가 다르면 한 나라라고 생각도 안 한단 말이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일이라는 나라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자기가 속해 있지 않은 조직에 대해서 또는 자기가 속한 지 얼마 안 된 조직, 뭐 나치라든지 또는 독일 군이라든지 금방 거기에 동화돼서 거기에 상당히 긍정적인 자세를 가지고 또는 거기에서 장점을 보려고 엄청나게 노력해서 소위 얘기해서 독일 군에 입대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사람이 갑자기 와, 위대한 독일, 독일 민족은 정말 대단하다, 이런 생각을 하게 했다는 얘기죠. 저는 그 이유가 뭘까 생각이 들어요. <clears throat> 음? 아니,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정말 그 동기는 뭘까 이런 생각이 정말 들어요. 그러니까 뭐 알고 싶은 게 아니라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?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어디에 몸 담으면 뭐 그냥 갑자기 그걸 믿게 되진 않지 않습니까? 근데 그걸 이제 믿는 거예요, 자기가. 독일이란 나라가 최고고, 독일 군이 최고고, 어? 독일 노동자가 최고고, 뭐 이런 식으로 뭐 나치, 나치당이 최고고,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믿어 나가는데, 그런 사람들 되게 많잖아요. 뭐 육이오 때 완장 차고 다니면서 뭐, 뭐 하나 잡혀, 완장 하나 잡, 채워주니까 누구한테 막 함부로 하고 이런 사람들 많은데, 남의 권력을 이용해가지고 누군가를 해코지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되게 쉽잖아요. 많은데, 아무도 누구를 해코지 하는 것이 아니라, 야, 우리가 모여가지고 뭔가 좋은 걸 한번 해보자 라고 어떻게 누군가를 자꾸 모아서 gathering, gathering이라고 그러죠. 우리가 모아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, 일을 만들어내려고 하는, 뭔가 규모를 키우려고 하는, 이런 것은 되게 어려운 일이란 말이죠. 그거를 지금 한 겁니다. 그걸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럼 그걸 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해 보시면 바로 그거는 진정성이라고 말하면 좀 약해요. 뭐냐면 sincere, sincerity, sincerity가, sincerity가 영어로 sincerity인데, sincere, sincerity인데 이걸 진정성이 하면 안 되고요. 그럼 좀 약간 좀 추상적인 개념이 되고 뭐냐면 진지함입니다. 저도 솔직히 진지한 거예요. 이, 이 지금 이 제가 하고 있는 방송에 진지한 겁니다. 왜? 제 돈을 써고 제 시간을 들어가면서 하고 있는 거잖아요. 당연히 진지할 수밖에 없잖아요. 자기 걸 다른 걸 할 수 있는데 그걸 대신 이걸 하고 있으니까 안 진지할 수가 있나요? 마찬가지로 사람을 움직이게 만드는 힘은 내 거와 내 인생과 내 시간을 허비하는데 내가 누군가 거를 이용해서 누구 어떤 조직을 이용해서 내가 뭔가 호의호식한다는 느낌이 들면 절대 안 따라와요. 내가 우리 회사를 이용한다든지 우리 가족을 이용한다든지 뭐 우리 아버지가 준 돈을 이용하다든지 하면 처음엔 조금 해도 별로 재미가 없어요. 히틀러같이 아무것도 가진, 것, 가진 것이 없는데 그 사람이 뭔가 아무것도 nothing에서 뭔가 큰 거를 만들어 가려고 부단히 노력하고 그거에 대해서 뭔가 진정, 진지하게 얘기하는 것. 독일 국민에 대해서 진지하게 얘기하고 독일, 독일 미래, 독일 국민의 미래에 대해서, 국가의 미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랭이가 뭐 베를린 대학을 나온 것도 아니고 무슨 뭐 가방끈도 짧은 사람이 어떻게 그 사람들을 선동시킬 수 있었겠어요? 독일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에요. 독일, 그냥 지금 독일 한번 가보십시오. 그 사람들이 얼마나 지능지수가 높은 사람들입니까? 유럽에서 영어 제일 잘하는 국민이에요. 예, 이탈리아, 프랑스 영어 한마디도 못해요. 독일 사람들은 영어도 잘한단 말이죠. 왜? 지적 수준이 높아요.
그런 사람들한테 어떻게 그 사람들을 현혹했겠습니까? 독일인이요, 누구한테 그렇게 현혹되는 민족이 아니에요. 현혹되는 민족이 아닙니다. 현혹되는 민족이 아니라 진지한 것에 대해서 동요하는 민족이에요. 진지한 걸 좋아하는 거죠. 진지한 거. 에르메, 메르세데스, 메르세데스 벤츠를 만들 수 있는 힘, 지멘스를 만들 수 있는 힘, 이런 것들은 바로 진지함에서 나오는 겁니다. 근데 그런 진지함이 바로 군중을 선동하고, 선동이라는 얘기는 우리가 군중을 이끌어내고 동원할 수 있고 그리고 호소할 수 있어요. 그 조직에서 여러분들께서 뭐 여러분들이 좀 뭐 미생이나 이런 것들을 보고도 뭐 할 수 있겠지만 미생에 나오는 그 애 있잖아. 이름이 뭐야 그게? 그게 얼마나 진지합니까? 누군가가 그게 신입사원이든 그게 예를 들면 내가 뭐 장군이든 아니면 어느 조직의 무슨 중간 간부든 간에 내가 누군가한테 뭔가를 선호, 호소력을 가지려면은 말을 잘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외모가 잘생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지해야 돼요. 그 진지함이 결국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이끌어낼 수 있고 조직을 이끌어낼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selecting을 될 수가 있습니다. 다른 건 다 흉내낼 수 있어도 진지함을 흉내 못 낸다는 거, 이거 하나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시길 바라고, 오늘 제가 뭘 짧게 이십 분이나 지났는데 <laughs> 짧게 말씀드리지만 이 진지함 오늘 한번 골똘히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